안녕하세요 여러분, 우리의 최우리입니다. 오늘 분석한 코인은 무비블록 코인인데요. 제가 이번에 정말 중요 정보를 입수했기 때문에 여러분에게 공유 드릴 거니까 지금부터 집중해서 영상 봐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먼저 지금 무비블록 코인이 단기적 파동을 그리면서 강한 상승 후 급락 조정 국면으로 접어들었는데요. 많은 분들이 이런 구간에서 지금의 가장 저점이 아닌가 하시면서 진입들을 시도하고 계십니다. 실제로 이런 타이밍은 단타 매매에서 흔히 활용되는 구간이기도 해요. 하락할 때 지금 잡고 지금 다 빠르게 반등하면 그때 팔아가지고 수익을 챙기려는 전략인 거죠. 하지만 중요한 건 지금 이 타이밍 과연 정말 진짜 저점인가? 라는 겁니다. 제가 입수한 자료와 차트의 흐름을 분석해보면 현재 지금 무비블록의 코인 같은 경우에는 세력의 개미털기가 진행 중인 단계라는 거죠. 즉 중장기적으로는 상승의 흐름은 명확하지만 세력은 아직까지 물량을 정리하지 않았고 이 조정 구간에서 개미들의 매물을 털고 있는 상황인 거예요. 이 시점에서 우리가 집중해야 할 거는 바로 매매 타점인 겁니다. 지금 이걸 들어가면은 손절은 어디고 수익은 어디까지 보고 들어가야 할지 이걸 모르면은 결국 오르기는 했는데 팔 타이밍을 놓쳐서 수익을 못 보거나 손실로 나올 수가 있다는 거죠. 무비블록의 이번 흐름은 굉장히 명확합니다. 지금은 진입 후에 잠시 눌림 구간이 이어질 가능성이 있어요. 하지만 이 세력이 매집을 마치는 구간 이후에는 강한 상승이 나올 수 있는 구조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지금 단계에서는 어디서 들어가야 할지, 손절 라인은 어디까지 볼 건지, 목표가를 어디까지 잡고 갈 건지 이게 중요하다는 거죠. 많은 분들이 그냥 분위기 보고 뉴스에서 오를 것 같아서들 진입들 하시는데, 근데 그게 바로 세력이 털기 직전의 구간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세력이 물량을 모으는 정말 좋은 자리에 들어가서 세력이 올려주는 구간에서 같이 먹고 빠져나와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무비블록의 1차 목표가는 단기 파동 마무리 이후에 나오는 돌파 시그널을 기준으로 보고 있습니다. 정확한 목표가는 영상 후반부에 같이 알려드릴 거고요. 목표가를 알아야 하는 이유는 딱 하나입니다. 언제 팔아야 할지 알아야 진짜 수익을 우리 지갑까지 챙겨갈 수가 있기 때문이에요. 이 수익 중에서도 팔 타이밍을 몰라서 수익을 날리는 경우 너무 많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영상에서 집중해서 보시고 어디서 타고 어디서 내릴 건지 정확하게 알고 가신다면 이번에 이 무비블록 코인에서도 여러분 수익 챙겨가실 수가 있을 겁니다. 지금부터 집중해서 영상 봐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인 분석에 대해 설명하기 앞서서 여러분이 이 코인 수익을 잘 먹으려고 코인 시황을 확인하고 분석하려고 유튜브나 네이버, 구글 등 직접 뉴스 찾아보고 하실 텐데요. 근데 그러면 늦을 수밖에 없습니다. 기사들이나 영상은 보통 해외에서 기사 정보를 가져오는데 이 해외 정보들이 국내로 반영되려면은 번역이나 제작 소요를 하느라고 즉각적으로 정보를 확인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보는 것 같이 이렇게 갑작스럽게 변동 내용들이 있던지 아니면 작전 세력에 대한 내역들, 세력의 계좌를 탐한다는 내용의 이런 세력들에 대해서 얘기가 많아질 수밖에 없어요. 그나마 제가 정말 정보를 빨리 확인하고 알려드리고 싶은데 제가 매번 영상을 올려서 바로 뭐 땡땡땡 코인 몇 시에 몇 프로 상향합니다, 이렇게 뭐 알려드릴 수가 없습니다. 제가 정보를 최대한 빨리 전달하려고 영상을 촬영하고 편집하고 올리려고 하면은 이미 시간이 다 지나기도 하고, 더구나 타 유튜버가 제 영상을 그대로 가져가서 정보를 빼갈 수 있기 때문에 정보를 영상에 바로 다 올리기는 어렵습니다. 다른 유튜버들도 그렇고요. 그렇기에 제가 찾아낸 방법은 저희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실시간으로 분석한 이 매일매일의 시황과 매매 타점을 이 텔레그램 방에서 알려드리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이 걱정하는 게 뭐 이게 돈이 들까봐 걱정하실 텐데요. 유료 서비스처럼 돈 드는 그런 거 전혀 없이 그저 무료로 구독자님들을 위한 정보입니다. 금전적인 요구는 전혀 없습니다. 만약에 이 정보를 주는 대가로 금전적인 요구를 하는 곳은 다 사기입니다, 여러분. 혹여나 그런 곳이 있다면 바로 발을 빼세요. 정보도 미약하고 사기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제가 여러분한테 요구하는 게 있다면 저희 채널을 위해 구독과 그리고 좋아요입니다. 이 주변 분들에게도 많이 소개해줘서 대형 유튜버로 성장할 수 있게 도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희 텔레방 운영은 실시간 시황 전달 그리고 그에 맞는 타점 포착 시 바로 시간 및 목표가를 전달을 해드리는데 이건 저희 구독자님의 실제 사례를 가지고 왔어요. 이 구독자님 같은 경우에는 계속 하락장을 보시다가 이제 겁에 질려서 매도를 자주 하다 보니까 마이너스가 된 상태였는데요. 근데 저희 텔레방에 들어오시면서 실시간으로 매매 타점만을 노렸더니 빨간불 이렇게 들어오시는 거 보이시죠? 이분 같은 경우도 동일하게 수익을 본 인증 내용이고요. 이제 저희가 우리 종목만 가지고 이만큼 큰 수익을 얻었다는 걸 다시 한번 보여드립니다. 근데 저희 텔레방이 사실은 인원 제한이 있다 보니까 매번 오픈하지는 않아요. 이렇게 기수를 나눠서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근데 저희가 이번에 드디어 기다리던 텔레방 인원 증원이 되었습니다. 이번 주부터 텔레그램 추가 인원을 증원할 예정으로 총 100분에게 오픈을 하려고 하고요. 인원 증원이 매번 있는 일은 아니다 보니까 이번 8기 멤버로 이번 기회에 참여해 보시길 바라고요. 참여 방법은 여기 보여지는 이 010-5532-4278 이거 제 번호인데 이 번호로 입장이라고 문자 발송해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텔레그램 방에 선착순으로 초대를 해서 시황과 매매 타점 등의 정보들 모두 다 이 네 가지 다 모두 받아보실 수가 있고요. 즉시 받을 수 있기 때문에 바로 정보 확인할 수 있고 저한테 따로 뭐 물린 종목 말씀해 주시면 자세히 봐드릴 수도 있습니다. 사실 여러분이 정말 귀찮아질 정도로 매일매일 실시간 <laughs> 정보들이 올라옵니다.
이 뉴스들 보기 어려우셨을 텐데 그 또한 저희가 정리해서 알려드리고 뉴스나 찌라시들 구글링해도 영문 기사가 제일 먼저 뜨니까 보기도 어렵고 늦는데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 이 방에서 제일 빠르게 업로드가 돼요. 추가로 이 텔레그램 방에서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지금 진행 중인 이벤트는 25년 졸업반 이벤트로 이번 연도 목표 수익률을 달성할 수 있도록 개개인을 대상으로 저희가 수익값을 계산을 해주고 목표를 이룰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이 이벤트는 매매 타점의 정보 외에도 상황에 맞는 이 트레이딩을 저희가 해드리는 거다 보니까 만약에 정보 받으면서 추가로 안정적 또는 큰 대승을 원하신다 하시면 이 이벤트도 참여해 주시면 됩니다. 관심 있는 종목에 맞춰서 진행을 해드리고 있어요. 이 구독자님이 이제 이벤트 참여하고 인증한 내용인데요. 구독자님도 이벤트 참여하시고 졸업하신 분입니다. 이 아크랑 골렘 각각 정보 받아서 수익률이 굉장히 대폭 올랐고 이번에 하락되신 분들은 너무 걱정을 계속 가지고만 있지 마시고 가볍게 무료로 정보 한번 확인해 보시고 좋은 결과 있을 수 있을 겁니다. 아무래도 인생은 타이밍과 같이 매매 타익률이 좋아야 이에 맞춰서 수익률이 따라올 수가 있어요. 저도 처음에는 저 혼자서 국내 주식부터 공부를 해보고 혼자 검색하고 영상 찾아보고 하면서 아무리 했지만 솔직히 봐도 모르고 모를 수밖에 없어요. 복잡하니까. 전 솔직히 20대에는 운에 맡겼고 이 6천만 원 정도를 손해를 보니까 이제 시집은 못 가겠구나 망했다 하고 이것저것 뒤지는데 다들 정보방에서 내용을 받고 있더라고요. 영화나 어디 불법같이 돈 내는 사기 같아서 저는 처음에도 알아도 모른 척 안 보는 했는데 6천만 원 정도 손해 봤는데 이제 더 무서울 것도 없고 진짜 마지막으로 소액으로 생활비만 벌어보자 하고 입장을 했더니 정말 정보력이 달렸습니다. 6천만 원 손해본 거 거짓말 아니고 딱 4달 만에 다 복구를 했고요. 거짓말 같지만 진짜고 제가 그쪽에서 얻은 정보 내용이랑 제가 직접적으로 공부하면서 넓어진 이 인맥으로 정보를 많이 받기 시작하고 전문가로서 성장을 했기 때문에 여러분에게 무료로 이 정보를 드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 텔레그램 방에서 제가 실시간으로 정보를 알려주다 보니까 알림 켜두셔서 놓치지 마시고 실시간으로 정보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이제 상승하는 기세에 맞춰서 여러분 대응을 해주셔야 되기 때문에 저한테 문자로 입장이라고 발송하셔서 여러분도 지금부터 확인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 여러분의 상승만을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